어르신이 필요하면
어디서든 나타나는
다재다능한 일 팀입니다. 우리 건강하게
다시 만나요.
경로당 회장님, 회원님들 다 안녕하세요. 저희 경로당 팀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생각보다 길어지는 코로나에 몸도 마음도 많이 지치셨죠? 회장님, 회원분들 못 봐서 저희도 정말 많이 아쉬워요.
어느새 추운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왔네요. 어려운 시국이지만 회원들 마음속에도 따스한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앞으로 더 오래 안전하게 만나기 위해 서로 준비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기다리겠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끼니 거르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경로당 팀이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회장님, 회원분들 오늘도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미추홀 노인복지관의 노인사회활동지원사업팀입니다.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기에도 일자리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처럼 거리두기도 잘 하시고요.
마스크도 올바르게 착용하시고
손소독도 수시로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종식되어 마스크를 벗고 만나 뵙는 날이 오기를
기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청춘팀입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보고 싶어요.
셔틀버스에서
곧 만나요. 철저한 방역,
깨끗한 시설에서
만나요.
행복한 밥상 경로식당에서 만나요.
함께 극복해요. 곧 만나요.
코로나십구로 온라인 활용이 많아진 요즘 어르신들도 온라인과 친해져야 합니다. 그래서 준비한 어르신 실천과제. 첫 번째, 복지관 유튜브 영상에 좋아요 누르기. 두 번째, 영상 아래 댓글로 소감 나누기. 실천과제를 잘 수행해서 코로나십구 시대에 보다 발전하는 어르신이 되세요. 첫 번째 프로젝트 함께해 봄. 우울증 해소, 관계 회복을 위한 마음 방역 프로그램. 청소년 자원봉사 학교를 통한 마음 나눔 프로그램. 가족과 함께 참여하는 만들기 키트 프로그램. 두 번째 프로젝트 재미 봄. 랜선 여행과 집콕 키트를 통한 문화체험 프로그램. 온라인으로 만나는 평생교육 프로그램. 집에서 공부하는 집콕 학습지. 세 번째 프로젝트 나를 찾아 봄. 어르신 심리 지원을 위한 전문 상담 진행. 나를 돌아보는 자서전 나인스 나이스 나의 인생 스토리. 네 번째 프로젝트 이야기해 봄. 상담 프로그램을 통한 고독감 해소. 주 일 회 테마가 있는 안부전화 진행.
다섯 번째 프로젝트 건강한가 봄. 스스로 건강을 지키는 동네 한바퀴. 영양상담과 요리 레시피 키트를 활용한 만남 셰프 프로그램. 뇌 건강을 지키는 두뇌 운동, 뇌 톡톡 프로그램. 총 다섯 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진행하는 코로나 극복 프로젝트. 일부는 현재 진행 중이고 일부는 진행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평생교육 사업은 어르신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위해 여가활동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어르신의 욕구에 기초하여 노래교실, 컴퓨터, 체조 등 다양하게 진행됩니다. 현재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비대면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비대면 교육에 따른 디지털 교육을 강화하기 위해 스마트폰 활용 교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부 프로그램은 방역수칙 준수하에 대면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재가복지는 어르신의 건강유지와 일상생활을 지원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경제적, 신체적, 정서적 소외 어르신께 필요한 사회 서비스를 연계 제공합니다. 결식 우려가 있는 무료급식 식사배달 어르신들께는 코로나로 인한 대체식과 밑반찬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서적 지원을 위해 복지관 자체적으로 명절 행사, 송년 행사, 생신잔치를 진행합니다. 상담사업은 어르신의 정서적 안정과 노년기 문제 해결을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노년기 발생하는 치매, 우울 등 여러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 정서상담 및 새로운 지식을 제공합니다. 전문 상담사와 진행하는 일 대일 상담이 준비되어 있고 인문, 인권, 사회적 이슈 등 특강을 통해 새로운 지식과 정보를 제공합니다. 또한 치매, 법률 등 전문기관 연계도 진행합니다. 건강증진 사업은 재활치료와 건강정보 제공으로 건강한 노후생활을 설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노인성 질환 및 신체 노화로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어르신께 질병을 완화시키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건강증진실에서 물리치료 서비스를 제공하며 지역사회 연계를 통해 무료 진료를 진행합니다. 올해 새로 들어오는 건강증진 일이공 센터를 통해 어르신은 물론 지역주민 건강생활을 실천하고 치매 예방 인지활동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다만 현재는 코로나십구로 미운영 상황입니다.
자, 어르신들 집중해 주세요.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이벤트 하나, 해오름식 영상을 보고 계시는 모습을 어, 사진으로 찍어서 미추홀 노인복지관 카카오 채널로 전송해 주세요. 시청 인증 이벤트는 영상이 업로드되는 사월 십오일 목요일부터 이십일일 다음 주 수요일까지 일주일간 진행합니다. 이벤트 둘, 줌 수업 참여자 중 우수 참여자에게 소정의 상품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지금 줌 수업을 참여하고 있다면은 앞으로도 계속 잘 참여하셔서 선물을 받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